자, 안녕하십니까. 내일 관심 종목 좀 보겠습니다. 엊그제 이제 댓글을 잡아드린 현대상사가 오늘 7%까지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남북경협주 오늘 굉장히 강세가 좀 됐죠. 그 외 종목들은 완전히 다 박살났고, 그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은 상대적으로 막판에 좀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그죠? 시장 폭락한 것에 비해서는 잘 끄집어 당겼습니다. 손절가는 만이라네. 27만 8천원 깨지면 손절을 잡으시라 그랬고요. 이거는 뭐 중장기를 볼지 단기를 볼지는 스스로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수가 한 번 더 빠질 수 있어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내일은 기술적으로 한번 반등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코스피 쪽에서는. 네, 코스닥이 이제 연속으로 음봉 4개 맞았죠. 그죠? 여기가 이제 790포인트 이하권은 분할 매수권은 분명히 맞긴 맞는데요. 여기서 한 번 더, 그러니까 속임수 반등 나오고 한 번 더 빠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매수 타점이 좀 급속으로 나오게 되는데, 얘가 여기서 그냥 이렇게 V자형으로 가려면 항상 그런 얘기 많이 했을 거예요. 제가 이 장대 음봉은 장대 음봉 여기서 발생을 했죠. 장대 음봉을 장악하는 그 상승 장악형 이 양봉 캔들이 나오지 않으면 얘는 계속 하방 압력으로 밀리는 거예요. 시켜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제가 정확히 설명 좀 드려볼게요. 상승 장악형 이런 거, 장대 음봉을 잡아먹는 이 요거 양봉 캔들 여기 보이죠? 이런 거. 이렇게 이런 것들이 나와야지만 이게, 빠르게 이제 반등이 나오는 건데 지금 그런 게 안 나오죠. 그죠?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속임수 반등 나오고 한 번 더 밀 가능성이 좀 무게를 좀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뭐 내일 당장 나올지 뭐 다음 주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 번 더 빠진다면 거기서는 매수를 한번 단기적으로 반등 노리고 매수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한 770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어쨌든 나중에 제가 댓글로 좀 남겨드리는 걸로 할게요. 한 번 더 빠지면 반등이 들어올 자리가 맞습니다. 그죠? 코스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이 셀트리온이 지수 영향 받아가지고 빠진다면 28만원 정도 되겠죠. 그죠? 근데 오늘 양봉으로 끄집어 당겨놨기 때문에 얘는 여기를 안 깰 가능성이 좀 무게를 두는 거죠. 그죠? 짧게 보실 분들은 그냥 약수익권 나오면 그냥 털고 나오시면 되고, 길게 좀 연말까지 보겠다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투자 관점으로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죠? 그렇게 보면 돼요. 여튼간에 시장이 완전히 개판 내버렸습니다. 오늘 화장품 관련도 완전 난리 났죠. 그죠? 아모레 퍼시픽 기타 등등. 아모레 퍼시픽 오늘 마이너스 14%인가 받았죠. 그죠? 마이너스 14% 정도. 완전히 개폭락입니다. 그죠? 자, 여튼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 코스피 시장이 뭐 죽은 거는 그런 거 아니에요. 삼성전자가 여기를 깨지 않으면 상관없어요. 여기만 깨지만 않으면 언제든지 다시 반등이 좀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좀 흐름은 시장이 좀 개판이었어요. 이제.
이렇게까지 밀 필요가 없었던 부분이었는데 좀 너무했다라는 식으로 돌발 악재가 좀 발생을 한 거죠. 그죠? 원래는 여기서 2300에서 좀 들고 올라갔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이만큼 더 빠져버렸습니다. 돌발 악재 때문에. 아니, 사장품 관련주들이 완전 작살 나가지고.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봐야 될 거는 다른 건 보지 마시고요. 외국인들 때문에 이제 박살난 거죠. 외국인들 선물 매수, 주식을 사는지 요거를 체크하시면서 좀 대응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차트상으로는요, 지수 시장이 반등이 나오면 현금을 늘리는 전략이 맞는 거예요. 응? 시장이 반등 나온다면 현금을 늘리고 다시 이제 저점을 잡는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하는 게 맞거든요. 그죠? 나중에 또 얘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뭐 코스피 시장이 이쪽으로 이걸 다 뚫고 내려가서 뭐 2200 가나 막 저는 그것까지는 조금 아니라고 보고요. 저점 잡는 게 여기서 나올 거냐 여기서 나올 거냐면 저는 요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죠? 정도. 내일은 기술적으로 좀 반등 나올 수도 있는 거고 한 번 정도는 더 빠질 수는 있어요. 한 번 정도는. 한 차례 정도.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열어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완전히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실적으로 반등 다시 들어온다고 봐요. 그죠? 자, 이 정도 설명드리고요. 내일 관심 종목은 현대상사 다시 매수가 다시 잡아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자원개발주, 자원개발주. 손절가는 31,000원 그대로 여기다 잡아놓고 보시고요. 자, 오늘 시가가 10이라네. 34,050원이죠. 오늘 시가 밑으로 오늘 밑골이 있는 정도. 그러니까 밑골의 중간이 33,500원, 오늘 시가가 34,050원이니까 요 구간에서 분할을 좀 놓으시는 걸로 하고, 손절가는 여기 이거 31,000원 잡는 게 가장 좋아요. 31,000원 좀 넉넉하게 잡고 보시면 되죠. 여기서 한번 사고 뭐 더 빠지면 32,000원 한번 더 사면 되죠. 그죠? 자, 요렇게 좀 보는 걸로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4,000원 이하 33,500원 사이에서 1차로 한번 보시고 2차는 여기서 보시면 돼요. 그죠? 그리고 여기다 손절가 잡고, 다음 주라네 일요일날 폼페이오 장관 방북 큰 재료가 아직 있기 때문에 장중에 흔들림 마이너스 이렇게 흔들어주면은 매수가 맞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일은 현대상사, 그리고 이 코스닥 시장에 한 번 더 빠질 자리가 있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이제 바이오주들은 조금 조심조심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일단 남북경협주는 내일은 단타 치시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 그죠? 우리는 이제 제가 엊그제 현대엘리베 여기서 이제 황금라인기법으로 들어가서 오늘 이제 급등이 또 나왔죠. 그죠? 자, 어쨌든 그런 거고요. 이런 거는 이제 얘기 안 하고, 일단 현대상사 하나만 일단은 추천도 좀 드리고, 그리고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저항대가 여기가 무너진 자리가 여기에요. 여기 기술적으로 반등 들어오면 여기서 이제 저항대로 걸리는데, 여기 오면은 뭐 29만 5천에서 매도하고 나올지 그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좀 결정하세요. 단기적으로 하실 분들은. 그리고 나는 이거로 좀 단타를 다시 한번 해보고 싶다라면 한번 해보셔도 괜찮아요. 여기 손절가 딱 잡아놓고 27만 8천원 종가를 깨지면은 물량 축소 정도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27만원 밑에 오면 다시 뭐 잡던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이 내일 마이너스권으로 흔들린다면 오늘 저가 근처, 그러니까 28만 5천원 바짝 붙여가지고 28만 5천원 정도에서 1차적으로 한번 28만 5천원, 뭐 28만원 이렇게 좀 노려보시면 되겠죠. 그죠? 27만 8천 손절가 잡으시면 되니까. 갖고 있는 분들은 그냥 보유하셨다가 약수 있고 나오면 매도하고 나오시면 되고, 길게 보실 분은 보유가 맞는 거고요. 자, 이렇게만 설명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일단은 주말에는 남북경협주 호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남북경협주 내일 잘 보시면 괜찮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죠? 자, 혼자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은요, 여기다 문의하시면 돼요. 010-3525-9917 문의하시면 되고, 네이버에서 황금라인 기법 치고 들어오시면 되고, 저는 이제 남북경협주 집중하고 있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죠? 황금라인 기법 이렇게 치셔가지고 카페에다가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죠? 이렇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매일같이 두 종목씩 올려드리니까 좀 보시고요. 남북경협주는 아직도 늦지 않았다라는 거. 그죠? 북미 2차 정상회담은 뭐 하는 게 이제 거의 규정사실이겠죠. 장소하고 이제 시기가 중요한 거죠. 그죠? 예, 그런 것들. 그러니까 좀 마인드를 좀 잘 잡고 보시면은 남북경협주에서 큰 수익도 가능한 그런 자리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시장하고 남북경협주가 좀 반대로 올라가요. 예, 정신 바짝 차리면 분명히 좋은 기회 이번 달에 많이 있을 걸로 봅니다. 그죠? 자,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여기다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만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겠습니다.